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거는요, 어, 파라미터가 있는 함수를 작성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파라미터가 뭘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변수 a는 삼, b는 사라고 합시다. 이렇게 a와 b에다가 변수를 저장해 두었어요. 그 다음에 a랑 b에다가 어떤 식을 치- 대입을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에다가는 오를 곱하고 어, b에다가는 어, 십을 곱합니다. 이거를 출력해 줄 거예요. 지금 요러- 이거를 출력해 줄 건데 출력해 주려면 당연히 프린트를 써야 되겠죠. 프린트 이런 식으로 해서 프린트를 밖에다가 넣어주고 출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추- 출력을 해주면 오십오라고 이제 잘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A에다는 항상 오를 곱해주고 B에다가는 십을 곱해주잖아요. 이번에는 A는 삼이고 B는 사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A를 다른 숫자로 할 거예요. 다른 숫자로 A를 예를 들어서 칠 그리고 B를 육 이렇게 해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아까는 A가 삼이고 B가 사였는데 지금은 A는 칠이고 B는 육이기 때문에 숫자가 바뀌었죠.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똑같은 요 식을 쓰려고 해요. 똑같은 식을. 물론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똑같이 쓰면 되겠지만 어, 매번 이렇게 하기란 굉장히 번거롭다는 거죠. 똑같이 A에다가 오를 곱하고 B를 B에다가 십을 곱한 이런 과정을 똑같이 반복한다는 건 굉장하게 번거롭다는 얘기예요. 물론 구십오가 잘 나오긴 하지만 이게 번거로워요. 번거롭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되냐? 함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함수. 아까 저번 시간에 배운 함수와 이번에는 함수가 좀 다른 구조인데 어떤 다른 구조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수는 처음에 무조건 definition이라는 def를 먼저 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정의해야 되니까 이 함수를 에이비씨라고 합시다. ABC, 에이비씨라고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가로 열고 가로 닫습니다. 여기에다가 파라미터를 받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변수를 임의의 변수를 여기에다가 써줘야 되는 거죠. 어떤 무- 변수를 어떤 문자열을 써주든지 상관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 함수식은 a 곱하기 오 더하기 b 곱하기 십이기 때문에 요 식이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써줄 건데 변수를 a, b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a, c여도 상관없습니다. 뭐 a, 이여도 상관없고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무런 변수를 써줘도 됩니다. 아무 임의의 변수. 자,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은 탭 한 칸 밀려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곱할 텐데 여기다가 새로운 변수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C는 어, 떻게 써주냐? F 곱하기 오. 요거 그대로 써줘야 되니까, 위에 거 그대로 써줘야 되니까 F 곱하기 오 더하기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십입니다. 자, 이렇게 그대로 써주고 리턴 하면은 함수가 종료되죠. 자, 근데 종료되는데 우리가 요 값을 꺼내줘야 된다는 의미로 요 C를 그대로 입력해 주면 돼요. 눌러주고, 아, 탭 안 눌러도 됩니다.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고 C. 그 다음에 요걸 실행을 해줘요. 실행을 해주면 이 함수가 잘 저장이 됩니다. C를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는데 먼저 요 함수 요거를 써줘야 되잖아요. 함수 에이비씨를 가져와 줍니다. ABC 그 다음에 에프이잖아요. 에프이인데 요 에프이 대신에 여기 우리가 이제 쓸 숫자를 입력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삼이랑 일을 쓰 일을 집어넣고 싶다. F는 삼, E는 일을 집어넣고 싶다고 한다면 여기다가 삼을 쓰고 앞에 건 삼을 쓰고 뒤에 거는 일을 써줍니다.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 이십오가 나오는 게 보이죠. 당연하죠. 왜 이십오가 나왔을까요? 요 삼이 F로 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삼이 요 삼이 요 삼, 삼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일이 있죠. 요 일이 있습니다. 요 일이 있습니다. 요 일 번이 F로 가고요. 자, 이 번이 이로 갑니다. 저 일 번이 F로 가고 이 번이 이로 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F가 삼을 받아요. 이가 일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줘요. 자, 물론 에프이 대신에 F가 아니라 뭐 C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값은 똑같아요. 그 대신에 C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 A라고 하고 A가 처음에 A고 그 다음에 이이기 때문에 A는 요 첫 번째 요 F 대신에 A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E 대신에 요, 요 E가 똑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E 말고 만약에 어, R이라고 한다면 똑같이 여기다가 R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네, 지워주겠습니다. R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변수는 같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에러가 안 나고, 안 나고 잘 실행이 돼요. 여기까지 일단은 했고요. 자, 이렇게 맞춰줬는데 일단은 이게 파라미터가 있는 식이거든요. 에이비씨라고 해서 삼, 일 집어넣으면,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파라미터를 하나만 집어넣었다고 합시다. 요 숫자를 하나만 집어넣어요. 여기는 분명히 파라미터를 두 개를 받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파라미터를 하나를 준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지금 에러가 나죠. 자, missing one required positional argument가 씁니다. R이 빠졌다, R이 빠졌다고 지금 명- 에러 메시지를 지금 출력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 R에 들어가야 할 자리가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따라서 삼을 삼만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두 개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두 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똑같이 두 개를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 이십오가 잘 나오죠. 만약에 세 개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개를 집어넣으면 또다시 에- 에러가 납니다. 왜 에러가 나냐면 지금 세 개를 집어넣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두 개를 지금 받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에러가 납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세 개를 받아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t, t를 t라는 변수를 집어넣어줘서 세 개를 반드시 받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t를 더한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어, 값이 나오겠죠. 먼저 이 함수를 실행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 백이십오가 나옵니다. 계산해주면 삼에다가 오를 곱하고 일에다가 십을 곱하고 t를 그대로, t가 백이니까 그대로 더해줘서 c에다가 저장을 해주고 c의 리턴 값을 지금 반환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이십오가 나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네, 좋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 텐데 이번에는 요 ABC 함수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ABC 함수 말고 에프지에이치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쓸 때는 항상 반드시 def를 써야 되고요. 에프지에이치라고 써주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A, B, C 이렇게 파라미터를 입력을 해줍니다. 파라미터 A, B, C예요. 자, 그 다음에 리턴 값으로 또 C에다가 아, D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리턴 값, 리턴 값 D, return D라고 입력을 해주면 이 D가 반환되는 이런 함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자, 이건 어떻게 구성되는 거냐면 A, B, C를 받아서 D에다가 저장을 해주죠. 그 다음에 리턴 값으로 D를 반환해 주는 겁니다. 돌려주면 이렇게 잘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ABC, 자, 삼, 일, 아, 먼저 에프지에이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지에이치, 그 다음에 일, 십, 백. 자, 얼마가 나올까요? 에프지에이치에다가 지금 일, 십, 백을 집어넣는데 이거를 지금 프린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얼마가 나올까요? 백십일이 나오는 걸 우리가 잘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요렇게 대신에 요거 대신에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지금 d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요. 굳이 변수를 새로 만들 필요 없고 그냥 리턴 해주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해줘서 값을 저장해주고 이걸 한 번 더 실행을 해주면 백십일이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함수의 파라미터 개수와 실행문의, 자, 실행문은 요걸 말하는 겁니다. 요거, 요거, 프린트 요거, 요거를 실행문을 의미해요. 이것도 실행문을 의미하죠. 자, 실행문 안에 넣어주는 파라미터 개수, 그러니까 실행문 안에 넣어주는 파라미터 개수는 요거 한 개, 두 개, 세 개 요걸 의미하죠. 개수는 같아야 한다입니다. 자, 요거 기억해 주세요. 요거 기억해 주고, 자, 두 번째, 함수의 파라미터, 함수의 파라미터 변수는 일정해야 돼. 아, 변수의 문자는 문자 쓰지 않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뭐 A, B, C로 해도 되고 D, E, F로 해도 되고 여러분들 자유란 얘기랍니다. 그러니까 어떤 변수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네, 요거 요거만 맞춰주면 돼요. 여기가 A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면 여기가 C고 이런 식으로 문자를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빼고 변수의 문자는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할 거고요. 네, 일단 수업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